팬암이 부활을 하는데 도대체 어떤 항공기를 가지고 부활을 하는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업계에서는 추측만 나오고 있었는데 해외 언론에서도 이 기종으로 한다라는 얘기는 아직 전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변비행을 지금 찍고 있는 10월 20일주를 기준으로 해서 변비행에서 최초로 기종을 어떻게 보면 알아냈습니다. 팬암홀딩스의 그레그 카터 CEO와 연락이 닿아서 몇 가지 제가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하필 제가 이제 연락을 했었을 때 그 카터 CEO가 한국도 출장 중이었어요. Beautiful your country, 정말 beautiful하다, 뭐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면서 시간을 내줘서 인터뷰를 하겠다라고 해줘서 우리는 A320 네오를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A320 네오로 확정했다가 아니고 A320 네오를 눈여겨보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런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겠죠. 카터 CEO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의 목표는 하나의 새로운 항공사를 만드는 것이 아니다. 여행 그 이상을 상징했던 팬암이라는 브랜드를 다시 세상에 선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저는 그 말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